안녕하세요. 도토리묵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건데요. 정말 간단하지만 인내가 필요하답니다. 저는 이웃에서 구한 도토리 가루인데요. 도토리 가루 종이컵으로 한 개를 체망에다 부어주고요. 물 여섯 컵을 부어줍니다. 도토리 가루와 물의 비율은 도토리 가루 일, 물 육이랍니다. 비율만 알면 정말 간단한데요. 가루를 그냥 물에다 풀어도 되지만 체망에다가 풀어줍니다. 체망에다 풀면 잘 풀어지기도 하지만 혹시나 모를 찌끄러기도 빼줄 수 있답니다. 체망에 잘 풀어줍니다. 모든 음식은 간이 맞아야 하죠. 천일염 소금 작은 수저로 한 스푼 넣고요. 고소함을 더해줄 참기름 한 수저 넣습니다. 참기름 한 수저를 넣어서 팬에 달라붙는 것도 덜하게 하고 맛도 더 고소하게 만들어줍니다. 전 참기름이 별로예요 하시는 분들은 참기름을 안 넣으셔도 만드는 데는 상관은 없습니다. 처음에는 불을 강불로 해서 저어주는데요. 젓다 보면 이렇게 조금씩 응고가 되는 시점이 있습니다. 이 시점부터는 열심히 저어줘야 됩니다. 빠르게 응고가 돼서 걸쭉하게 죽처럼 변하거든요. 이때는 최대한 열심히 저어줍니다. 빠르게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? 벌써 걸쭉해졌죠? 이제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줍니다. 약불로 줄이고 잘 저어줍니다. 걸쭉하게 변하고부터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색깔이 많이 진해졌죠? 기포가 폭폭폭 터지는데요. 이렇게 기포가 빨리빨리 터질 때는 아직 덜 된 거랍니다. 걸쭉해지고 이제 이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. 완성이 되었습니다. 보세요. 기포가 천천히 봉긋하게 올라갔다 서서히 꺼지죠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걸쭉해지기 시작해서 이십 분이면 완성이 된답니다. 불은 꺼주고요. 이제 도토리묵을 굳혀주어야 되는데요. 유리로 된 반찬통에다가 담아서 굳혀주면 좋더라고요. 유리로 된 용기를 준비해서 잘 수어진 도토리묵을 넣어줍니다. 용기가 너무 작은 것 같네요. 가득 넘는 것 같아서 조금 덜어내겠습니다. 위쪽을 평평하게 조금 살살 펼쳐주고요. 뚜껑 닫아서 시원한 곳에서 두 시간 이상 두면은 잘 굳습니다. 두 시간 후에 한번 볼게요. 두 시간 후에 이렇게 뚜껑에 이슬이 많이 맺혔죠. 뜨거운 상태에서 뚜껑을 닫았기 때문에 습기가 차면서 물기가 떨어지고 해서 잘 떨어진답니다.
이렇게 잘 떨어지죠? 모양틀이 잘 나왔어요. 탱글탱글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찰랑찰랑 하고요. 비율만 잘 맞춰주고 젓는 것만 열심히 저어주면은 이렇게 맛있는 도토리묵이 완성된답니다. 조금 잘라서 한번 볼까요? 얼마나 탱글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자, 찰랑찰랑 하는 거 보이시나요? 탱글탱글하고 정말 맛있겠죠? 그리고 제가 도토리묵을 빨리 먹고 싶어서 하는 방법인데요. 한번 보세요. 아까 남겨놓았던 도토리묵 조금 넣어서 테두리에 조금 붙은 거 남겨두고요. 남겨둔 거를 약불로 이, 삼 분 정도 더 졸여줍니다. 이, 삼 분 후에 불을 끄고요. 이거는 도토리묵 크게 한 거보다 조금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끓인 후에 불을 끄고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빨리 굳는답니다. 그러면 손으로 쭉쭉 띄어서 간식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